영상 진행은요, 재료 분석과 뉴스 테마 체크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참여 방법 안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통한 대응 타점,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가 되겠죠. 이렇게 영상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같은 경우는요, 상단 배너에서 보듯이 바로 영상 옆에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더보기 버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방 링크가 뜰 겁니다. 클릭 한 방으로 링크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조드리지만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손절 없이 수익으로 반드시 마감할 거라고 확신드립니다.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재료부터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보시면은요, 현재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모멘텀이 가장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 에이치비엠은요, 에이아이 관련 컨텐츠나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그 기술들을 뒷받침하기 위한 바로 메모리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기존의 디램을 어때요? 네, 수직 연결로 쭉 겹친 다음에 이걸 연결해가지고 받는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현재 제작되어 있죠. 이와 관련해서 다중연산이 가능하고 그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결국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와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이 소프트웨어를 받쳐주기 위한 바로 하드웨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 시장에서 현재 글로벌 에이치비엠 관련 시장 전망으로 현재 대비 사 년 후는요, 최소 세 배 이상의 시장 capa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을 통해서 바로 부각되는 에이치비엠 시장의 각축전이 현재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추가적으로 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바로 에이치비엠의 시간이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이 에이치비엠의 경쟁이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누가 시장을 주도하고 먹느냐, 결국 점유율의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시장 capa가 전체적으로 커지고 있는 시장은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고, 결국 여기에 먹거리가 있고 그 먹거리를 기반으로 해서 어때요? 주가 상승이 견인되는 모멘텀이 올라가는 결과가 나오겠죠. 일단 삼성전자 하반기에 주요 생산품 양산하고요. 엔비디아에 직접적으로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거는요, 결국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와 이 시장의 capa가 전체적인 피자파이가 커지는 부분과 매우 연관성이 높습니다. 일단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공급량이 늘어나는 이 시장에서는요, 이제부터 코로나 이후에 떨어졌던 주요 반도체의 수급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표적으로 에이치비엠 타임라인 개발 관련, 그다음에 생산 관련 내용들이죠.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해서 육 세대, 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 세대 양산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번 연도가 에이치비엠이 전체적인 시장 capa가 급성장하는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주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개발과 양산의 속도를 올리는 타임티, timetable을 이미 준비 중이고 추가적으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에이아이 관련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에 어때요? 시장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의 capa는 더욱 커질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차 전지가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이 이제 반도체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자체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캐시 카우로 여겨지는 기존 생산량 그리고 기존 매출 대비해서 최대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단기적으로 매출 상승, 영업이익 상승이 현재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아이 고공행진으로 미국장에서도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어때요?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 흐름과 그다음에 성장성이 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국내 시장에서도 이 에이치비엠 반도체 시장 자체가 어때요? 똑같이 capa가 늘어나는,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똑같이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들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구월 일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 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어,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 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가온칩스 종목에 대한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현재 차트를 통해서 어때요? 추세와 그 다음에 지지 저항 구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핵심적인 대응 가격, 바로 매수가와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가 되겠죠. 이런 가격 전략과 메인 시나리오와 서브 시나리오 각각에 대한 대응 방법, 그리고 전체적인 이러한 가격 전략 다시 한번 오픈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패턴, 그러면서 고점이 올라가는 패턴, 전형적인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이죠. 이런 추세 종목들을 매매할 때는 가장 리스크가 적으면서 어때요? 승률과 손익비가 높은 구간을 찾으면 됩니다. 결국 이런 매매 방법을 눌림목 매매 기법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럼 눌림목이라는 게 뭐냐? 상승 파동이 나올 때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면서 쉬어가는 구간, 이런 구간들을 찾아내면 됩니다. 결국 이런 구간은요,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결국은 매물대 전략이죠.
보시면 상승 파동의 중간가, 그 다음에 상승 파동의 다시 한번 중간가, 이런 식으로 절반의 법칙이 나오고 있고, 보통 상승 이후에 반절 정도 조정을 주는 게 가장 일반적인 부분이죠. 자, 보시면 전체적인 상승 추세선 올라가고 있고요. 보시면 이 구간이 되겠네요. 상승 추세선이 만나는 구간이 사만 구간과 그 다음에 기존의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바닥을 만들었던 구간, 그러면서 기존의 고점 라인을 돌파하고 이제 지지가 되는 구간이 바로 만나는 게 사만에서 삼만 팔천 구간입니다. 이 매물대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 결국 일 차 매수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이 차 매수 구간으로는 바로 삼만 구간, 그리고 손절가는 이만 오천 구간으로 메인으로 스윙 극대화 전략, 수익 시세 극대화 전략으로 우선은 시나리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요, 일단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 이 오만 구간의 일 차 목표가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전고점 상승 확률이 비약적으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삼 파동 고점으로 보고 어때요? 이제 오 파동이 나올 것으로 보고 육만 구간까지 어때요? 이 차 목표가 잡으시면 안전하게 수익 챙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그리고 다음은 단타로 어때요? 이제는 짧게 짧게 회전율을 높이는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될 텐데, 보통 이런 구간 사만에서 삼만 팔천 구간에 분할 매수한 이후에 바로 일 차 목표가 오만과 전고점 라인인 오만 삼천, 이렇게 일, 이 차 목표가로 단타로 대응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장기 스윙, 스윙 관점과 그 다음에 단기 관점, 각각의 시나리오에 대한 핵심 대응 가격 제가 말씀드렸고요. 초, 최초의 바로 재료를 통해서 모멘텀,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까지 체크해드렸죠. 자, 전체적인 이 가격 전략들 다 오픈해드렸고, 이와 관련된 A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별 핵심 대응 가격들 꼭 적어두셨다가 또는 기억해 두셨다가 종목 대응에서 반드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